39,000콩. 요거. 먹색만 3명. 이렇게. 이뻐, 이거. 뭐, 그러니까 받아봐요. 다음부터 깔로사 맞아. 받아봐야 언니네들 다음부터 깔로사. 진짜 집안 사이즈 언니 88까지 된다니까? 이렇게. 응. 지금 입은 게 진청이야. 근데 언니, 그냥 진청하고 더티청하고 그냥 다 갖고 가. 어차피 깔로 가게 돼 있어. 이렇게. 응. 요거 언니 39,000콩에 갖고 가실 분, 세 분.
후드가 컬러가 3개예요? 두 개 아니에요?
어느, 세 개. 멜란지하고 그레이하고, 응, 먹색하고.
먹색하고 3개예요? 아.
54,400콩, 집안. 언니들 봐봐, 이거 이렇게. 귀엽지? 세 분만 39,000원에 갖고 가, 언니? 43,000콩짜리. 그러니까 내 말이. 이렇게.